아, 저 미션 들어왔거든요?
뭐요?
92kill 0death 0어시 하면은 부가티 사준대요. 부가티에다가 한남 더힐에다가 반포자이 아파트까지.
아, 그 사람 인증돼 있는 사람이에요?
예.
아, 진짜로?
예. 후원으로 얘기했으니까 구란 아닐 거예요. 어, 뭐야. 상대 닉네임이 화성시 동탄이야. 님!
그니까 제가 그래서 말한 거잖아요.
뭐야, 동탄 어디 살음? 1신도시, 에이. 저 2신도시. 이게 클래스 차이예요. 1신도시는, 어? 아, 어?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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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아니, 김환자 새끼네?
뭐 전면 따세요.
어디?
민심 끝나고 디코로 카톡 하나 보내세요.
어어어? <laughs> 디코로 카톡 보내라고요?
님 맨날 좀 늦게 와가지고 좀 빨리 오라고 카톡 좀.
네. 아, 뭘 늦게 오늘 정각이 따왔구만.
아까 정각보다 더 빠르게 와야죠. 님 맨날 정각에만 그렇게 다닐 거예요?
59분에 방송 켰어요, 오늘.
아, 그러니까 그거보다 좀 더 빠르게 오셔야죠.
원래 진짜 이게 정석이에요. 딱 맞게.
아니지.
2시에 온다고 1시 50분에 오면,
네? 2시에 온다고 1시 50분에 오면은 더 반가운 법이에요.
아, 그거는 속이는 거예요, 시청자를.
속이는 게 아니죠. 시청자들은 아, 2시에 오겠지, 2시에 오겠지 하는데 1시 50분에 온다? 그러면 와, 빨리 왔다 개꿀 이러면서 보죠. 뭐 얘네들 시간 빌게이츠인데 뭐 딱 맞춰서 볼 것도 아닌데.
아, 그 예상을 예상해서 시청자라는 걸 알고 계시구나. 근데 왜 서포터 질련이네? 예, 알겠습니다. 그럼 내일부터 1시 50분에 올게요. 이러면은?
아니죠. 1시 50분에 온다 하고, 아, 뭔지 알죠, 뭔지 알죠.
아, 2시에 온다 하고 1시 50분에 오라고.
그거죠.
싫어요. 난 2시 정각에 올 거예요.
아, 싫어요? 오케이.
예. 2시 정각. 1시로 땡길까요?
아, 저, 아, 근데 잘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생활 패턴이 진짜 개똥이어가지고 언제 저게 될지 몰라요, 저.
예.
오렌 죽었나? 와, 오렌 저걸 살아?
아, 이게 안 맞아?
사면 너무 사기인데 오렌 살면?
이거 근데 bottom 좀 힘들어요. 아, 좀 쳤어. 누구 풀 없나? 어, 상대 미, 다, 서포 올라감, 서포 올라감. 진짜 올라갔음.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올라오든 내려가든 저는 나한테 때려줘, 나 한 대 때려줘 제발.
안 올라감, 안 올라감. 낚시였음.
나 한 대만 때려주면 안 되냐? 아, 나 한 대 때려줘 제발. 때려 그걸.
아, 좆될 뻔했네.
아, 얘 되게 잘한다 카스.
카사딘요?
아, 카사딘. 나 한 대만 때렸으면 잡았는데 이거.
역시 동탄, 역시 동족후.
어?
이게 종족후 힘이에요. 이 판 지면 위로금으로 1000개 준다는데요? 반팅?
잠시만요.
아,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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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 저 버그 진짜. 와. 버그라기보다는 그 판정 진짜. <laughs> 재간동이 사라지는 판정 개 짜증난다 이거.
아.
클 뺄 것 같은데. 나이스. 아, 이게 재간둥이가 그게 있어요. 재간둥이가 사라지는? 약간 사라진다기보다는 재간둥이 썼는데 무적이 안 되는 판정이 몇 개 있어요. 뭐 블랭 2라거나 렉사이 저 띄우기라거나 뭐 몇 개 있어요 판정이. 그 판정 걸려가지고 렉사이 방금 띄우는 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아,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그러니까 재간둥이 써도 죽는 타겟팅이 되는.
먼저 들어가는 판정이라고 해야 하나? 카밀 뭐 QQ라거나 아니면은 막 그런 판정이 몇 개 있어.
예를 들면은 플래시 썼는데 근접 평타 맞는 것처럼.
초가스 W도. 야, 그 말이에요. 딱 그 말이에요.
그죠, 그죠.
그렇게 먼저 들어가는 판정이 있어.
뭐야?
그게 이제 airborne이면은 재간둥이가 사라져. 사라진다기보다는 제대로 안 나.
여기 렉사이다. 렉사이 보, 렉사이 보.
잡았다.
렉사이 보.
어? 어, 안 왔네? 왔으면 잡았네.
이거 또 렉사이 보디예요.
오케이.
올라갈 수도 있으면 욕 먹을 수도 있고.
봐줄 수 있나, 용쪽? 자르반이 집탐을 잡아야 돼가지고.
이거 욕 먹는 것 같은데? 혼자 먹을 수.
혼자 먹을 수 있죠. 저, 렉사.
아, 예, 좀 CS 포기하면 그냥.
아, 렉사 이젠 집탐 잡았을 거야.
그니까.
집탐 잡았다 가정하고.
쏠게?
까지. 잘 안 주네, 각을.
이거 자꾸 대포 미니언 끄는데 뭐 못하나?
아, bottom dive 갈게요. 저도.
네, 저 밀게요, 밀게요, 밀게요. 궁 있죠?
네.
7초? 6, 5, 4, 3, 2, 1.
대놓고 가야 돼. 뭐 안 빠져? 와, 하나 둘 셋 넷.
아, 뭐냐. 플래시도 안 나가는데?
뭐 우리 팀 둘 다 죽었어? 렉사이는?
대박인데?
둘 다 죽었네.
저 사람 못해. 끌어서 플래시도 안 나가요.
잘했는데 자르반 잘했어. 자르반은 잘했어.
폭탄을 거지같이 썼다는데? 속박 걸었는데?
아, 그냥 뽀디오가 못했어. 뽀디오가 못했어 방금.
그냥.
괜찮아 괜찮아. 뭐 별 손해 아니어가지고. 음전자 망토 가면은 나 얘 못 따는데.
상대 뭐 스펠 쓴 거 있나요? 카시?
걔 카시 노플, 카시 노플. 저랑 같이 풀 돌아요.
안 재도 돼요. 제가 알아서 재드릴게요.
이거. 안 좋아, 안 좋아. 상대 원딜 없으면 절대 안 좋아.
그 다음 라인 밀 수 있게 그 라인 천천히 한번 밀어보실래요? 다이브 한번 더 봐드릴 수 있게.
이 라인 이미 바뀌었어요. 요번에요? 좀 천천히 밀게요.
오케이 오케이. 드리블 쳐줘. 얘 몰아주세요.
되겠는데? 나 E 좀 주지?
얘 몰아주세요. 위로. 얘 위로 몰아줘.
얘 잡았다, 이거.
얘 풀 있나? 풀 없어라 제발.
예, 풀 없어. 얘 지랄하는 거야, 이거.
있는 척했네.
이런 거 달라 있죠, 킬.
네, 이런 건 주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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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대신 이제 나중에 위에 올라가. 아 근데 네, 위에 올라가면 원딜이 킬딸 쳐도 오히려 별로 기분 하나도 안 나쁘고 더 좋을 때도 있고. 그 라인 살아있나?
밀어볼게요, 한번.
어? 오케이 잡았다 이거. 잡았나?
진료 궁 있음. 이거 타워 밀게요, 그냥.
렉사이 왼.
요번에 그냥 4개 까겠는데? 저 검이 좋아서?
아 모닝 머트리님 욕하러 오셨으면 죄송합니다. 사과드립니다. 오케이 갑시다.
아,
어 죽으시겠는데? 공.
궁 있음.
이거 이번에 그냥 밀어버릴까요? 대포 미니언 오는데? 저도 같이 붙어가지고. 이런 좀 bottom한테는 미안한 거긴 한데 그냥 할게요.
그럴까요?
좀 이기적으로.
아, 괜찮아요. 드세요, 드세요.
같이 그냥 먹어버리면. 아 왜 그 팬들이랑 싸우냐.
이 한 개까지만 더.
아 타워 살리자고요?
여기까지만.
오케이.
네, 카시옴, 카시옴.
와 쟤 선템 그거 간다.
뭐요?
그 뭐냐.
심연이 가면?
네, 심연에 가면 간다. 원딜한테 개 처맞을 텐데 저렇게 가면. 상대가 약간 나를 생각하면은 우리 원딜이 또 존나 잘해가지고 우리 원딜한테 처맞는데 그걸 모르네.
그렇죠, 미드감. 예, 아, 에이스 견제를 안 하네, 그죠?
에이스 견제를 하다 보니까 약간 그니까 첫 번째 사람만 견제하고 두 번째 사람을 견제 못한 그런 느낌.
루피를 견제 못 하네. <laughs> 미드 같다. 아니, 에이스 견제를 해가지고 루피 견제를 못 하네.
모닝머틀 씨발년아, 우리 성진이 욕하면 바로 부엉이 펀치로 노짱한테 보내준다.
예, 멘타 나갔다, 예. 미드 박는다! 안 박네?
아 하지 마세요.
멘타 나갔다!
1배 그거 하지 마세요.
신대주 같은 새끼야.
으아!
아, 좋아요.
기모링.
<laughs>
약간 누가 오픈 받으면은 뭐 몇 개, 몇백 개 준다 했는데 누구지?
어? 아니, 이거 반팅.
아, 뭘 반띵이에요.
아, 장난이야, 장난. 아, 저, 아니, 저, 예.
아 민식님 진짜 약간 진짜 벼룩의 간을 빼먹으세요. 저 진짜. 예?
아, 그럼 알겠습니다.
저 진짜.
혹시 2월 5일 날 100개 드려야 되는데 이거 없는 걸로 해주시나요?
네, 다, 아, 네, 당연히 안 되죠.
<laughs> 아, 저 장난쳤어요.
아니 그거 무슨 내기 했더라?
드릴게. 딜량.
아 딜량.
예. 딜량 내기에서.
예, 뭐 이기셨어야죠.
잠깐만, 형님. 메자이 스택.
예, 매잘 바로 샀어요. 그래서 바로 샀어, 바로 샀어.
25, 25, 25, 25, 25.
각 나옴, 각 나옴. 25. 던진다, 박는다, 박는다.
야, 빨리 빨리 빨리. 어, 뭐야?
<laughs>
너무 따라. 일로 일로 일로.
아니, 그 혹시 그 형 메자이 2개 사세요, 그냥.
<laughs> 아, 메자이 두 개.
메자이 5개 사, 그냥. 메자이 20
오케이 오케이.
킬다!
다행이다.
아, 메자이 2개 사면은 25, 25 아닌가요? 그럼 500개 아니에요?
아, 아까 미션 주신 분 그 메자이 두 개 인정하시나요?
저 버그 걸렸어. 버그.
뭔 버그?
총이 안 바뀌어요. 바뀌어. 아니, 아, 이거 92kill 하겠는데, 이거?
네? <laughs>
92kill 하면 한남 너희 아파트 사준다는데 반등하실 분.
야, 일단 매자이, 일단 매자이. 아, 아, 혹시 저 혼자 섀도우 복싱 한 건가요?
<laughs>
<laughs>
아, 저 킬 줘야죠.
아, 진짜로?
메자이 하나 더 사오세요. 그냥 빨리 템 다 팔아 그냥.
아, <laughs>
자, 스택이 8개가 있으면 오, 쎄.
이거?
이 Q로 스택을 쌓아요.
아, 애매한데.
반월검. 불크 걔 벌레 마냥. 이게 어떤 사람은 불크라고 어떤 사람은 불츠라고, 그죠? 성진님 뭐라 해요?
불치죠.
불츠?
네, 불치.
오케이, 오케이.
저 일단 메자이 66stack 쌓았습니다.
저도 불츠. 야, 660원. 아, 이거 66,000원인가요?
아니, 나 왜 갑자기 팔에 왜 이상한 게 막 두드러기 같은 게 생기지? 아, 존나 아픈데 갑자기 존나 간지러운데 이거 어떡하냐? 아니, 지금 모기가 살아있나? 설마? 잠깐만.
좋구만.
야, 얘 잡자, 얘 잡자.
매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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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달.
아! 나이스.
아,
아니, 나 지금 더운데? 더워가지고 반팔 입고 있는데.
뭐라냐, 카사디는? 전 긴팔 입고 있는데 너무 더워. 와, 평타가 안 나가.
70.
버그. 완벽한 버그.
와, 100stack 쌓았습니다. 메자이.
이거 하나 더.
저 집이에요, 이미. 100stack 쌓으러 집 왔어요.
아, 나 킬 하나만 먹고 싶은데, 진짜. 100stack이면 몇 개예요?
1000개.
아, 쿠키 1000개.
네, 오픈 얘기 바로 나왔습니다. 여기 바로 올릴게요. 바로 9분 50초에 GG. GG 나왔어요. GG는 오픈으로 안 쳐주나?
아, GG가 오픈이죠. 예? GG가 오픈이니까 op.GG로 op.open이라는.
민식이요.
예.
아니에요.
아, 1000개 부럽습니다.
이진우님 쿠키 100개 감사합니다.
아, 쿠키 100개.
기다려봐.
아유, 쿠키 200개 감사합니다.
아, 뭐야.
아이고, 쿠키 300개. 아이고, 쿠키 400개.
와.
400개 감사합니다, 쿠키.
아, 이런 걸 유튜브에 올리세요. 메자이 스택당 얼마? 메자이 100 스택? 이러고.
<laughs>
<laughs> 아, 진짜 레전드라니까, 이런 거? 그죠?
아이고, 쿠키 400개 뭐야, 이거 뭐 버그야?
어.